살다 보면 한 번쯤 경험하게 되는 중요한 계약. 준비해야 할 것도 많고 요구하는 서류도 많은데 인감도장과 인감증명서까지 필요하다고요? 인감도장은 언제 만들고 인감등록 사전신고는 언제 하죠? 인감증명서 대신 본인 서명 사실확인서 사용하세요. 이제는 인감증명서 대신 편리하고 안전한 본인 서명 사실확인서를 사용하세요. 본인 서명 사실확인서는 인감증명서와 동일한 효력을 가지는 제도로 본인이 서명하고 기재한 내용을 행정기관이 확인해주는 제도입니다. 본인 서명 사실확인 제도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본인이 직접 서명한 내용을 행정기관이 확인해주는 본인 서명 사실확인서와 집이나 직장에서 인터넷으로 발급이 가능한 전자 본인 서명 확인서죠. 그렇다면 본인 서명 사실확인서는 어떻게 이용하면 될까요? 먼저 전국 시군구청 민원실과 읍면동 주민센터를 방문해 신분증을 제출하고 본인 확인 후 서명을 하면 본인 서명 사실확인서를 발급받을 수 있어요. 직접 방문이 어려우시다고요? 그럼 전국 읍면동 주민센터에 딱 한 번만 방문하여 전자본인 서명확인서 이용 승인 신청서를 제출하세요. 승인이 되면 인터넷 정부이십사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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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지오브이 점 케이알을 통해 편리하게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계약을 할 때마다 매번 인감도장을 찾느라, 또 자주 쓰이지 않는 인감도장을 안전하게 관리하느라 불편하지 않으셨나요? 인감증명은 사실 우리나라와 일본, 대만 등 일부 국가에만 존재하는 제도라고 해요. 서명이 보편화된 시대의 흐름에 맞춰 글로벌 스탠다드에 맞는 본인의 서명을 사용해보시면 어떨까요? 인감도장을 따로 만들지 않고 인감등록 사전신고 절차 없이 이용할 수 있는 간편한 본인 서명 사실확인서. 본인만 발급 가능하므로 위조가 불가능해 안전합니다. 인감증명서 대신 본인 서명 사실확인서 사용하세요.